야, 근데 나 이어폰이랑 스피커 사왔는데 존나 신세계네. 이제 컴퓨터만 바꾸면 되겠다. 마이크랑. 스피커요? 네이버. 나 이거 샀는데. 이거 샀어요. 스피커가 작긴 한데, 예? 이거구나. 스피커가 작긴 한데 제, 저는 흰색으로 이렇게 들어있더라고. 이어폰도 샀는데. 아, 이어폰. 아니, 나는 이어폰 원래 이십만 원짜리 썼잖아요. 이십삼만 원짜리. 근데 여기서 더 안 바뀔 줄 알았거든? 근데 다른데? 아예, 아예 개 신세계임. 이어폰은 이거 삼. 그, 눈 안 좋은 사람이 안경 처음 맞췄을 때 신세계 벌어지는 거 알죠? 막 세상이 정화돼 보이는 것 같고, 예? 또렷하게 보이고. 거, 거의 그 급이야. 예. 귀가 아예 달라. 예. 원래는 이십삼만 원짜리 썼는데 그것도 좋은 건데, 예? 그것도 좋은 건데 여기서 더 좋아질 수 있을까 했는데 더 좋아진다. 이거랑, 예, 두 개 샀어요. 아니, 그리고 이어폰이 스피커에 꽂잖아요. 근데 스피커가 좋아야 이어폰 성능을 끌어낼 수 있다던데? 그거 실제로 그렇대. 연관이 있대. 백만 원짜리 이어폰인데 싸구려 스피커 쓰면은, 예? 야, 아예, 아예 다름 진짜. 예? 아니, 아예, 아예 다름. 더 좋음. 어, 비싼 건 비싼 값을 하네. 이어폰 나 원래 쓰던 건 어떡하지? 누구한테 팔까? 예? 음질 아예 다름. 아니, 이십삼만 원짜리인데 뭘 삼십만 원에 사. 새거도 아닌데. 도네를 해요. 그렇게 돈 쓰고 싶으면. 뭔 짓거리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너 아까 소고기 보내준다는 애지. 아니, 도네를 해. 뭘 소고기 기프티콘.
그렌라간이.
비싼 건 비싼 값을 아는구나. 에? 나는 이거 이어폰 보관 케이스가 존나 마음에 든다. 에? 뭔가 좀 좋은 거 산 느낌이야. 에? 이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있어가지고. 예? 아니, 보증서도 있다니까. 이 제품은, 예? 정품입니다 하고. 내가 이거 알아보니까 짭이 많다며. 이것도 짝퉁이, 이것도 짝퉁이 많다던데. 밖에 나갈 때 당연히 껴야지. 이어폰 풀 파워로 듣는데, 예? 가 되어 있지 않다. 예?
어제 젠지 하는 거 보고 네 병 먹었지 씨발. 그래가지고 잠도 세 시 반에 일어나고 낮에 일어나자마자 머리 감고 이어폰이랑 스피커 사러 갔다 왔지. 와, 나 롤겔 개념글 보는데 이게 가장 와닿더라. 어딨어? 내가 봤던 글이 뭐였지? 일 페이지였는데 나 존나 공감했어. 와, 나 이걸 보는데 존나 존나 와닿더라. 에? 멍청한 방식으로도 체급 차이로 족밥 새끼들은 가볍게 이겨버리니까 티원이 담원 상대로 사, 오 세트 처발린 것도 똑같다. 한두 번 먹힌 수를 담원 같은 강팀이 다음번에 대처 못할 줄 알고. 강팀이 왜 강팀이냐. 저런 변수들을 다 이겨내고 질거, 질 것도 이겨왔으니까 강팀이지. 다양한 시도하면서 여러 능력치가 성장해 가는데, 예? 결승전 바라보는 단계까지 왔는데, 예? 준비한 픽부터가 이렇고, 예? 감독 바뀌어도 문제는 바뀌긴커녕 자기들 똥꼬집만 세져가지고, 예? 선수들한테 먹혀서 발언권 센 상체 원딜러한테는 아무 말 못하고 착하고 만만한 서포트한테 도굴하면서, 예? 화풀이하고, 예? 당장 꼬치만 봐도, 예? 선수들하고 꼬마 꼬마만 봐도, 예? 동등한 관계로 잘 지내고 피드백 할 때는, 예? 와, 나는 이걸 진짜 공감되더라. 젠지 팬으로서. 예? 결국 내신이 잘못 지도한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애들을 데리고 주어진 상황에서 최, 나름 최선의 방향, 방석을 잡았던 거임. 결과는 거짓말 안 한다. 노장 앰비션 데리고도 전성기 티원 꺾어내고 롤드컵 커리어 만들어낸 게 내신인데, 얘가 기강 잡고 팀 지했으면 우승까진 몰라도 팀만 맞춰서, 예? 더 단단한 젠지로 최소 결승은 갔을 거. 예? 와, 나는 이거 글 보다가 오랜만에 롤겔 보는데 공감 가더라. 이거랑 이 글이랑 또 며칠 전에 있었던 물로켓 어쩌고 하는 글이었는데, 예? 빠따행님이 나와가지고 말한 거 있잖아. 그 물로켓 그게 아니라 우승한다는 거는 어느 시대나 난이도는 똑같다고. 예? 그것도 나는 공감 가고. 와, 이거 진짜 진짜 와닿더라. 예? 나는 그 말이 웃기더라. 예? 그래가지고 그 글에 댓글 보니까 아닌데 초비가 옛날로 가면은 다 두드려 패는데 하니까 그거에 반박하는 댓글이, 예? 아니 초비는 지금 틀딱 즙한테도 털리는데 고전파를 어떻게 이기냐고. 예? 아니 지금도 못 이기는데, 어? 고전파를 어떻게. 와, 근데 이거 진짜 와닿는다. 뭐 이렇게 글을 잘 썼대 얘는. 예? 오랜만에 공감 가는 글이었어요. 예.